맨유에 영입한 선수는 과연 누구일까요? 지금 공개합니다. 프리미어리그가 개막을 했기 때문에 제 전술이 잘 들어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하기 전에 첫 기자회견 한번, 선발진 한번 보겠습니다. 선발진 저희 첫 번째 경기 사우스햄튼과의 경기고요. 선발진 처음은 호날두 탑으로 설 거고요. 그리고 제이든 산초가 왼쪽, 그린우드가 오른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 포그바가 있고요. 어, 여기에 음, 가운데 중앙에 판더비크를 넣고요. 판더비크가 있을 거고요.
감독님!
그래 날두야, 무슨 일이지?
감독님께서는 신비한 능력으로 맨유의 감독이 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게 벌써 소문났어?
도대체 어떤 능력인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날두야, 그러면 너는 어떤 능력을 가지고 싶으냐?
저는 골을 많이 넣고 싶습니다.
그러면 경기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알려주는 주문을 외치고 들어가거라.
어떤 주문이죠?
슛이라고 외치면서 춤을 춰야 한단다.
지금 저에게 장난하시는 건가요?
장난 아니고 막내일세. 그리고 나를 한번 믿어보게나.
아, 나 호날두 체면이 있는데 이걸 혹시 한 번만이라도 하면은 좀 기운이 있을까?
또 시작을 하겠습니다. 포그바가 찔러줬죠. 포그바 찔러주고 호날두가 여기서 아, 첫 번째 슈팅이 키퍼를 맞고 나왔네요. 자, 저런 거 좋습니다. 포그바가 찔러주는 거요. 자, 잘, 잘 막아냈습니다. 일단 일반형으로 좀 돌릴게요. 일반형으로 좀 돌리고, 자, 현재 삼십 분 지나고 있고 루크쇼가 반더비크에게 산초가 넘겨줄 것 같고요. 아, 저렇게 패스를 엉성하게 하면 안 되죠.
산초 드리블 한번 보여주나요? 와, 산초가 지금 옆에서 계속 뭐가 안 되는데? 전반전에 이제 추가 시간에 골을 먹으면 안 됩니다. 아! 아이고, 완비사카 선수의 지금 자책골이 나왔어요. 포그바, 아! 자, 그렇죠. 그린우드 한번, 아, 빼주고요. 밑에 잘 벌려줬습니다. 오, 산초 선수? 산초 가나요? 가나요? 포그바! 아, 이게 안 되네요. 주고 들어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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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호날두 선수. 호날두 혼자. 아, 포그바가 오늘 똥을 왜 이렇게 많이 싸지? 아, 지금쯤 슬슬 한 골이 나와야 되는데. 포그바가 오늘 똥을 많이 싸네요. 어, 포그바 한 번 더? 슛! 슛! 그냥 슛! 그렇죠. 야, 포그바 그래도 한 골 넣었습니다. 여기서 한 골을 따라가서 일 대 일로 지금 동점을 만들었고요. 포그바 선수가 저는 깜짝 놀랐네요. 자, 여기서 역전하고 키퍼를 제껴서 넣었죠. 어, 중앙이랑 수비수 위주로 교체를 해줬거든요. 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그렇죠. 포그, 아, 포그바까지 안 되나요? 마지막인데 여기서 어, 잘 끊어냈습니다. 카바니가 공 잘 사수했고요. 마티치 선수. 어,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아, 이걸 이렇게 첫 경기를 이렇게 비기나요? 아, 이걸 이렇게 비기네요. 아, 첫 경기를 비기고 갑니다, 맨유는.
감독님, 춤에 효과가 없지 않습니까?
그거는 세 번부터 효과가 있는 춤이야. 브루노 페르난데스도 부상이고 공격을 해서 좀 더 앞으로 보내줘야 되겠습니다. 보내주고 일단은 이렇게 경기를 진행을, 자, 이제 울버햄턴과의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울버햄턴과 경기 진행되었고요. 어, 이번에는 어! 호날두! 호날두! 초반부터! 아, 깜짝 놀랐네요. 초반부터 잘 풀어나갈 것 같았었는데 그린우드 한번 올려주나요? 올려서 헤딩! 아, 헤딩 없었네요. 여기서 슛을 한번! 아, 아깝다! 이거 정말 아깝네요. 아, 바란이 진짜 중거리 잘 차는데. 여기서 또 가까운 포스트로 올리고요. 그린우드가 일단은 일반형으로 돌리겠습니다. 슛! 그렇죠! 호날두! 호날두가 두 번째 경기만에 골을 만들어냅니다. 어? 지금 한 골 넣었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가서 하고요. 외침도 진정시키고 여기 다시 침착하게 골 만들어라 라고 하겠습니다. 어! 야, 여기서 또 일 대일로? 아, 슛!
어, 포그바 선수 슛인가요? 아우, 제발 들어가라. 밑으로, 밑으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아. 자, 채찍 같은 크로스, 이런 게 좋습니다. 바란! 야, 이거 페널티킥인가요? 페널티킥, 페널티킥! 예! 찍었어! 페널티킥 찍었습니다. 호날두 페널티킥이고요. 왼쪽! 아, 예! 골! 이 대 일로 앞서 나가는 맨유입니다. 자, 그렇죠. 잘 올려줬죠. 호날두의 중거리 슛! 야, 호날두 오늘 두 골 터트리면서, 자, 굉장합니다, 오늘. 오늘 그러면은 호날두 해트트릭 슛! 아, 아쉽습니다. 포그바 선수 중거리. 야, 이, 이게 골대를 막아? 오, 잘 막았죠? 아우, 아쉽다, 아쉽다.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날 것 같네요. 삼 대 일. 자, 네, 경기가 끝났고요. 맨유가 삼 대 일로 경기를 이겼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 해주고 가이소.